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저녁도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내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오늘 본문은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삼 절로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닷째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서원 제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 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닷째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초막절입니다. 초막절 또는 장막절은 유대인 달력으로 칠월 십오일부터 일주일간 있는 절기입니다. 우리 양력으로 치면 시월 초 정도의 날이 되어지죠. 자, 그때 어떤 일들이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사십 절입니다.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고 합니다. 초막절 첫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버드나무, 종려나무 등을 가지고 초막을 만듭니다. 초막에서 일주일간 거하면서 절기를 지킵니다. 그래서 초막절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편안한 집을 두고 초막을 치고 생활하면서 하나님께서 조상들을 애굽에서 구출하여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것을 그들이 기억합니다. 자녀들과 함께 초막에서 생활하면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증거합니다. 그러면서 신앙을 전수합니다. 삼십구 절 말씀을 봅니다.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라고 하죠. 초막절은 한 해 동안 농사 지은 것을 마무리하는 추수의 때입니다. 거두어들인 곡식들을 창고에 넣어서 보관하기에 수장절이라고도 했습니다. 이때에 한 해 추수의 즐거움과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매일 제사를 드렸습니다. 첫날 숫송아지 열세 마리와 수양 두 마리, 일 년 된 수양 열네 마리를 소제와 또 수염소와 함께 드렸습니다. 둘째 날은 송아지 열두 마리이고 그 다음 날은 송아지 열한 마리 하나씩 줄여가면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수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수양 열네 마리와 또 소제 수염소 한 마리는 계속 함께 드렸습니다.
그렇게 일곱째 날까지 드리고 팔 일째는 숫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 일 년 된 수양 일곱과 수염소 하나를 소제와 전제와 함께 드렸습니다. 초막절 기간 동안 한 제사장이 금주전자를 가지고 실로암 연못으로 가서 물을 채웁니다. 이사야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함께 말하죠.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기르리라. 그 말씀을 낭송하는 동안 이 제사장은 수문으로 되돌아옵니다. 그 물은 성전으로 운반되어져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로서 매일 제단 위에 부었습니다. 물을 붓는 의식을 통해서 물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비를 주신 것과 광야 기간 동안 반석으로부터 솟아난 물을 기억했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여리고성을 일곱 번 돌았듯이 제단을 일곱 번 돌았습니다. 그렇게 초막절의 절기를 칠 일간 드리고 제팔 일째에는 큰 성일로 지키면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즐거워했습니다. 초막절과 수장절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은 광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도무지 실감나지 않았습니다. 현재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추수한 곡식을 구경도 못했습니다. 장막에서 이렇게 사는 것을 후손들이 기념한다는 것은 꿈 같은 이야기입니다. 가나안 땅에서 일어날 일을 지금 광야에서 말하기에 믿겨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부푼 마음을 가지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말씀이 실감나지 않을 때가 있죠. 전혀 믿겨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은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전에 하신 말씀이 지금 이루어져 있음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막절은 하나님의 돌보심을 확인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내리신 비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곡식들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조상 때부터 지금까지 지켜주심을 감사하는 날입니다. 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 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풍성을 체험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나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한번 기억하고 감사하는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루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다면 정말 복된 날이 될 것입니다.
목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연로하고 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가족의 건강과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오늘은 친척들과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오늘 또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십시오.